이것도 먹어봐.
아, 이거.
맛있다. 희령아 다 먹었어?
오빠, 나 집에 갈래.
어?
Yes! 너 저 여자 왜 화난지 알지?
알지.
말해.
밥 먹을 때 쩝쩝대면서 먹었잖아.
모르네.
뭔데?
밥 먹는 속도 안 맞춰줬잖아.
오빠 바쁘면 먼저 가.
맞네.
맞지?
<laughs>
그래.
우리 같이 밥 먹으러 온 거 아니었어?
아, 같이 먹는 거 맞지? 나도 다 먹은 줄 알았어.
나 방금 죽을 뻔했어.
뭐?
오빠가 빨리 밥 먹으라고 눈치 줘서 죽을 뻔했다고.
야, 그렇다고 눈치 줘서 죽는 사람이 어딨냐?
아, 빨리 먹어.
아, 눈치 주지 마.
아, 빨리 좀 먹어.
아, 눈치 주지 마!
눈치 줬더니 죽었어!
여기 있잖아. 됐어, 우리 헤어져.